뭐지? 아 잠깐만! 아 잠깐만! 이게 되네 야이! 다 막아, 다 막아 아니! 뺏어봐, 뺏어봐. 오는 거 내가 막을게. 뺏어봐요, 오는 거 내가 막아볼게. 나이스? 오히려 좋아. 야또 막을 거야, 엄마. 뭐, 그거 부수고 있으면 뭐해, 또 막을 거야, 엄마 화염 들고 와, 화염! 아, 어, 부수고 있네, 이거를? 얘 어디 갔어? 어이 아니, 왜 여기 있네? <laughs> 뭐요? 뭐요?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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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다가 가스를 왜 뿌려? 뭐요? <laughs> 아니, 가스 왜 뿌려, 거기서? <laughs> 개 무서워. 아! 이래서 사지없는 데서 죽을 뻔 했네. 아유, 빨리 쏘지. 아, 안 죽을 수 있었는데. 으아! 안돼! 잠깐만, 어떻게 너무 빨리 끌어버려서! 그저 개지거리만 하는 <짓>. <laughs> 그냥 개지거리만 하는 팀이네, <laughs> 그냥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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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 haha>. <웃음�> 저 누구야 이거? 앞에 가라. 안돼 잡았으면 달려. 막아 못 가게 해. 피크 팀 이겼잖아. 달려. 못 먹게 해. 어가 쫄아서 가응응 응, 쫄았죠 응 이거 못 뺏는 거못 막죠 아자아 자식 다시 들어오다니 다시 들어오지 말았어 이긴 거어 이겨 이겼네 <laughs> 이렇게 해도 이깁니다 어디야. 안녕히 계세요 역시 대형의 친구 역시 대형의 친구 차슬이야 아이 킬 막아가지고 못 때려 젠장 어 누구야 우리 팀이 아니었구나 아 우리 팀이구나 안돼 도망가 아나 야시 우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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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뒤는 뭐야 아 잠깐만 뒤는 뭐야 미친사람들 진짜. 어, 죽어. 숨막힐 듯 죽여. 오, 는 들레, 아빠. 죽어. <laughs> 자살 대형인데못 숨지 못 숨지 왜 <laughs> 튀어? <laughs> <laughs> 아우는도저 저거 진짜 절반 넘게 먹 나도 는거 뭐야 어도 나도 <laughs> 먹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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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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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접었는데? <laughs> <뭐야. 웃음>